안녕하세요 여러분, MZ Aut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미래의 기술과 이동수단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교통혁신을 이끌어가는 모든 탈것을 깊이 있게 소개하는 MZ Auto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등장할 차세대 KTX 초고속 열차, 바로 이천이십육 KTX 불릿 트레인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대한민국 철도 기술이 어디까지 진화했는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육 KTX 불릿 트레인은 단순한 업그레이드 모델이 아닙니다. 이 열차는 대한민국 고속철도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기 위해 개발된 완전히 진화한 차세대 플랫폼입니다. 첫인상부터 기존 케이티엑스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공기 저항을 극도로 줄이기 위해 더 길고 날렵해진 노즈 디자인은 마치 미래에서 온 기차처럼 느껴집니다. 고속 주행 시 발생하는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기 위한 유선형 차체 설계는 기술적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플랫폼에 정차해 있는 모습만 보아도 빠르고 조용하며 안정적인 주행이 기대되는 디자인입니다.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속도입니다. 이천이십육 KTX 불릿 트레인은 최고 시험 속도 시속 사백삼십 킬로미터, 영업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삼백칠십 킬로미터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기존 케이티엑스보다 훨씬 빠른 수치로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이동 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 내외로 단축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출퇴근, 출장, 여행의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속도입니다. 더 이상 먼 거리라는 개념이 의미를 잃게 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속도만 빨라진 것이 아닙니다. 주행 안정성 역시 혁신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차세대 능동현가 장치와 스마트 진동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곡선 구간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승객은 훨씬 더 부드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속으로 달리면서도 커피 한 잔을 안정적으로 들고 있을 수 있을 정도의 정숙함과 안정성이 목표라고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KTX 불릿 트레인의 객실은 단순한 이동 공간이 아닌 스마트 라운지에 가깝습니다. 좌석 간 간격은 더욱 넓어졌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시간 이동에도 피로를 최소화해줍니다. 좌석에는 개인 맞춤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영화 감상, 음악 감상, 실시간 열차 정보 확인, 목적지 안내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마치 비행기 비즈니스 클래스에 탑승한 듯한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조명 시스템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시간대와 주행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스마트 무드 조명이 적용되어 아침에는 상쾌한 분위기를, 밤에는 편안한 휴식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조명은 단순히 예쁜 것을 넘어서 승객의 생체 리듬까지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장거리 이동 후에도 피로감이 덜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육 KTX 불릿 트레인은 친환경 기술에서도 큰 진전을 보여줍니다. 고효율 전력 시스템과 경량화된 차체 소재 덕분에 에너지 소비량이 기존 모델 대비 크게 감소했습니다. 재생 제동 시스템을 통해 감속 시 발생하는 에너지를 다시 전력으로 회수해 사용하며 이는 전체적인 운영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탄소 배출 저감을 목표로 하는 대한민국의 친환경 교통 정책과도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부분입니다. 안전 기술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이 열차에는 차세대 열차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선로 상태, 기상 조건, 열차 상태를 분석해 최적의 주행을 유지합니다. 이상 상황이 발생할 경우 즉각적으로 감지하고 자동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사고 가능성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승객 입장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신 기술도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열차 내부에서는 초고속 와이파이와 안정적인 파이브지, 차세대 통신 환경이 제공됩니다. 이동 중에도 영상회의, 스트리밍, 대용량 데이터 작업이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이는 비즈니스 이용객들에게 특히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이동 시간이 단순한 낭비가 아닌 생산적인 시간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KTX 불릿 트레인은 승객 편의 시설에서도 많은 변화를 보여줍니다. 화장실은 더 넓고 위생적으로 개선되었으며 자동 살균 시스템이 적용되어 항상 청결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수화물 공간도 효율적으로 재설계되어 대형 캐리어를 가진 승객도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 승객을 위한 공간과 교통약자를 위한 배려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소음입니다. 고속 열차에서 가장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소음인데 이천이십육 KTX 불릿 트레인은 이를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차체 방음 구조와 바퀴, 선로 간 마찰음을 최소화하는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객실은 매우 조용합니다. 이 덕분에 독서, 휴식, 업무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디자인 철학 또한 흥미롭습니다. 외관과 실내 디자인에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미래지향적 감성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라인, 고급스러운 컬러 조합은 케이티엑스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국가를 대표하는 상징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해외 고속철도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오히려 앞서가는 디자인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운영 측면에서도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유지보수 비용을 줄이기 위한 모듈형 설계가 적용되어 부품 교체와 점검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운임 안정과 서비스 품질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용객 입장에서는 더욱 안정적이고 정시성이 높은 서비스를 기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KTX 불릿 트레인이 상용화되면 대한민국의 교통 지도는 크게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수도권과 지방 간의 거리가 더 가까워지고 지역 균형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관광산업, 비즈니스, 일상생활 전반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속 이동이 일상이 되면 사람들의 생활 반경과 선택지도 자연스럽게 넓어지게 됩니다.